안녕하세요, 깡파리입니다. 오늘은 또 친구랑 같이 탐석하러 왔습니다. 여기 곤지암 역 앞인데요. 여기 포크레인 작업을 싹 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가 총알같이 뛰어내려갔습니다. 저도 뛰어내려가겠습니다. 자, 기대해 주세요. 자, 야 친구야, 뭐 하는 거야 너? 씻고? 한막 내려오자마자 씻으면 어떡하니? 어? 어우, 물 좋다. 돌 좋고. 어우, 돌이 무지하게 이쁘네요. 우리 친구 시원하게 시원하게 시원해. 자, 오늘 또 호피석을 위해서 최선을 한번 다해 보겠습니다. 아, 보자. 아이고, 요런 거는 돌을 보기는 진짜 좋은 거야. 그리고 여기 또 물을 한번 탁 뿌려보면 번쩍번쩍 빛납니다. 번쩍번쩍. 아우, 지금 물놀이 계절이 왔습니다. 어? 물놀이는 여름이 하야 좋은 거야. 아우, 이거 봐. 강아지가 저를 보고 웃고 있는 ET 같아. 이거는 ET. ET 같고, 우리 친구는 저으로 가고 나는 밑으로 내려갔습니다. 내려가서 또 무령을 하나 잡아봐야지. 오늘 무령을 하나 잡아보자. 아샤, 아샤, 아샤. 아, 역시 물이 좋아. 이거 봐. 와, 이거는 호피가 아닙니다. 호피가 아니야. 오, 이 호피랑 비슷한데 호피가 아닙니다. 여기는 달이 떴습니다. 돌에, 돌에, 돌에. 자, 돌에. 아, 달이 아니고 해가 떴습니다. 예. 보자. 누가 돌을 디볐네. 제가 오늘 물속을 한번 탐색을 해서 우후후후 우후후후 우후후 우후후. 어? 우리 친구가 빨리 오란다. 어? 봐봐. 아, 우리 친구가 막 빨리 오래. 빨리 가봐. 으추, 으추. 어? 있다고? 뭐가 있어? 뛰어가고 싶다. 어우. 아슈, 헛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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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뜨. 어디? 포크레인 작업했어, 여기. 봐봐. 뭐가? 오, 뭐야? 요, 우와, 이야, 이야, 죽인다, 이거.
야, 이거 색깔 봐라, 야, 씨.
와,
오랜만에 보네, 오랜만에 봐, 와.
야, 포크레인.
이 포크레인가 이게 봐, 이렇게 돌이 많잖아.
야, 이게 바로 호피석입니다. 야, 물로 한번 가봐.
야.
야, 뭐야?
야, 뽀글이가 그러니까 있다고 얘기했는 뭐이구나.
아, 뽀글이가.
오, 요.
오, 야, 뭐야, 너.
뽀글이가.
어.
야, 여기 있다 있구나. 야.
와, 야, 색깔 좋다, 색깔 좋아.
야, 이거 봐라, 색깔 봐.
와, 야, 와, 색깔 봐, 완전히.
이거 봐라, <laughs> 색깔 봐, 와.
야, 아, 황금 같아, 황금. 와, 정말 멋있네.
야, 이거 몰랐어.
야, 아, 그냥 눈에 탁 띄었어?
야, 근데 이 밑에 호수가 있겠구나. 어.
Good. 자, 저도 한번 하겠습니다. 아, 물에 들어왔습니다. 제가 물에 들어와서 돌을 한번 만져보고, 어이구. 어이구. 아, 호피같이. 아, 호피 같지만 아닙니다. 가짜입니다. 여기 수림석 있다. 수림석. 모래에 박혔어요. 모래에 박혀서, 건져보겠습니다. 아, 멋있는데 내가 찾는 거 아니야. 야, 호피를 우리 친구가 한 점하고 안 보이네. 안 보여. 저거 물이 이렇게 깨끗해졌는데 안 보여. 응? 물탐이 들어왔습니다. 물탐 들어왔는데 호피석이 안 보인다. 물이 깨끗하니까 돌들이 이뻐, 전부 다. 자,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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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아, 저 우리 친구 잘 올라가는데 한번 따라 올라가겠습니다. 자, 어때요? 멋있죠? 예, 우리 친구가 탐색하는 호피석인데, 예, 제가 저 위에 올라가기 싫어갖고, 예, 제가 여기 앉아서 여기 지금 우리 친구 탐색한 걸 지금, 예, 감상하고 즐기고 있습니다. 물을 뿌려가면서. 자, 물을 뿌리고, 아, 여기 물도 고이네. 이거는 제가 탐색한 거고, 작죠, 이거는. 작으니까 여기는 내놓고, 여기 물도 고여요. 여기가 백두산 천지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와, 색깔 진짜, 색깔은 진짜 이거 뭐 어디 내놔도 빠지지 않습니다. 색깔 보이죠? 황금색도 나오죠, 황금색. 아, 제가 돌아가면서 한번 영상을 다 찍어가지고 항공에서 찍었습니다. 어때요? 멋있죠? 제가 돌아가겠습니다. 호랑이. 와, 수마가 조금 덜 됐는데 이것도 수마가 안 돼도 이렇게 볼만해요. 이거 산봐, 산. 황금산.
보시죠. 이게 용인이 아니고 광주 경안천 곤지암천에서 나오는 호피석입니다. 이게 수마가 돼갖고 미사리까지 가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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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합니다. 요렇게 요런 식으로 황금산으로. 야, 이거는 우리 친구가 저기 저 위에서 그냥 떡 나와 있는 거 주웠어. 예? 탐색했습니다. 아, 내가 봐도 정말 아름답네. 와, 이런 거는 진짜 보기 힘듭니다. 색깔, 인색. 아, 이런 게 포크레인 작업하고 나와 있는데 사람들이 못 봤더라. 야, 때깔 봐, 때깔. 얼마나 멋있어. 색상은 이거 진짜 진짜 잘 나왔어. 아, 이거. 자, 오늘 제가 친구랑 같이 여기 곤지암천에 와서 또 이렇게 탐색 한 점 하고 또 유튜브 거리를 하나 올리게 돼서 기분이 좋습니다. 이런 거 하나 못 나오면 올리기가 좀 뭐한데, 그래도 이렇게 하나 나왔으니까 제 기분도 좋고 우리 친구도 기분 좋을 거야. 예, 제가 탐색한 거는 요거 작은 거지만 작은 것도 이렇게 보면 괜찮아요. 평온. 그죠? 제가 건져내겠습니다.
아, 이거 좋다, 야. 좋아.
어때요? 색깔 좋죠?
색깔은 뭐.
이거
무겁지?
무겁지? 자, 올라가자. 자, 오늘 또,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광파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돌을 찍어, 돌을. 빨리 갖고 와봐. 돌 멋있어, 안 멋있어?
여기 빨간 게.
빨간 게 뭐야? 황금이지?
예.
가자.